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 히어로 홀릭 TV의 라비입니다. 오늘의 위탁 리뷰는 다시 한번 반조를 가면라이더로 각성시켜준 아이템 DX 그레이트 크로즈 드래곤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본 제품은 테리달님께서 위탁해주신 제품이자 카오스키라님께서 선물해주신 제품임을 알려드리며 본격적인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보기 전에 먼저 박스 아트부터 살펴보고 가야겠죠. 야, 박스 아트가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멋있습니다. 왜? 프리미엄 반다이로 판매했던 제품이기 때문일까요? 네, 굉장히 예쁩니다. 멋있고요. 일단 그레이트 크로즈 드래곤의 박스 아트의 앞면을 보게 되면은 역시나 기존의 박스 아트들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오른쪽 위에는 그레이트 크로즈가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앞부분에는 그레이트 크로즈 드래곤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 부분에는 이렇게 그레이트 드래곤 에볼 보틀까지 그려져 있고요. 어 근데 의외로 이쪽 위쪽에 가면라이더 빌드의 로고가 보이는데 가면라이더 빌드의 일반적인 로고가 아니고 극장판 가면라이더 빌드 비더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음, 이 부분을 보신다면은 최대한 많이 유추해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박스의 윗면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드래곤 그리고 에볼 보틀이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그 옆면에는 가면라이더 그레이트 크로즈의 이미지가 그려져 있군요. 어, 꽤 멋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잘 뽑혔어요. 색배합도 아주 나쁘지도 않고요. 왼편을 보게 되면은 역시 크로즈가 그려져 있을 거고요. 그 반대편을 보게 되면은 네, 가면라이더 빌드 극장판에서 등장했었던 가면라이더 블러드의 이미지가 그려져 있죠. 그렇게 해서 완벽하게 뒷면을 보게 되면은 한 장의 일러스트와 같이 이렇게 가면라이더 그레이트 크로즈와 가면라이더 블러드의 이미지까지 그려져 있죠. 자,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박스 아트를 살펴봤으니까 내부에 있는 제품 보도록 합시다. 내부에 부속되어 있는 제품은 딱 이렇게가 끝입니다. 일단 왼쪽에 있는 것이 그레이트 크로즈 드래곤이 되겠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그레이트 크로즈 에볼 보틀이 되겠네요. 어, 일단 보틀부터 보도록 합시다. 보틀 같은 경우는 기존의 드래곤 에볼 보틀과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대신 색깔만 바뀌었을 뿐이죠. 어, 이렇게 본다면은 확실하게 드래곤의 얼굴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에볼 보틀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로 찰칵찰칵 내려가는 스프링 기믹을 통해서 드래곤의 머리가 아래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갔다 하는 그런 연출을 보여줄 수 있고요. 보틀의 위쪽에 있는 레버를 내린 다음에 흔들어주면은 네, 에볼 보틀도 충분히 흔들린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보틀의 핀번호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 번 드래곤 풀보틀과 동일한 핀번호를 사용하고 있군요.
자, 그럼 이번에는 본체 DX 크로즈 드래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이렇게 앞면을 보게 되면은 확실하게 뭐 드래곤의 형상을 하고 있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얼굴, 그리고 다리, 그리고 날개, 그리고 꼬리로 해서 서양의 드래곤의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어, 색깔 자체는 일단은 에볼과 굉장히 비슷한 그리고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본인만의 에볼토 유전자를 각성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이 아예 에볼토와 비슷한 형태로 나오게 되었고요. 꽤나 화려하고 차분한 느낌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기존에 발매했었던 크로즈 드래곤보다는 저는 이쪽이 조금 더 중후해서 마음에 드는군요. 다만 앞면 같은 경우는 꽤나 화려했던 모습을 볼 수 있었지만 뒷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오로지 적갈색의 색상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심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레이트 크로즈 드래곤의 핀 번호는 구십팔 번을 사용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레이트 크로즈의 변신 시퀀스 같은 경우는 기존에 살펴봤던 크로즈 드래곤과 동일합니다. 머리를 올리고 꼬리를 올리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그레이트 크로즈 에볼 보트를 이렇게 꽂아 넣어주게 되면은 변신 시퀀스가 완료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변신놀이 전에는 이렇게 하단부를 보시고서 크로즈 드래곤을 기동시켜 주시는 것 잊지 말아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보트를 꽂고 빌드 드라이버에 꽂아서 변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야, 진짜 언제 들어도 이 파워풀하면서도 박력 있는 목소리. 아, 진짜 빌드는 이분의 목소리 때문에 진짜 많이 봤던 것 같아요. 특히 변신 장면을 말이죠. 아, 그레이트 크로즈가 처음 등장했을 때 꽤나 고생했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센토를 구하려고 정말 혼신의 일격을 다 가하면서 일 대 일로 그리고 맨몸으로 에볼토에게 승부를 거는 반조의 모습은 정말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반조의 열혈 넘치는 모습을 이렇게 와카모토 노리요시의 목소리로 승화시켜냈다는 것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변신까지 살펴봤으니까 필살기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아, 저 긴 발음을 저렇게 완벽하게 해내실 줄이야. 정말 아, 대단하신 것 같아요. 역시 성우의 힘이 굉장히 대단한 것을 알게 되었던 빌드 제품군들이었죠. 일단 이렇게까지만 보면은 그레이트 크로즈의 변신과 그리고 필살기 음까지 들어봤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살펴볼 게 있죠. 바로 이 박스아트의 주인공 가면라이더 블러드의 변신 장면까지 재현해봐야겠죠. 자, 먼저 블러드를 재현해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준비물이 필요하죠. 해저드 트리거, 네, 해저드 트리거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따로 테리달님께서 준비해주신 코브라 보틀까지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사실상 이쪽은 이제 정제된 코브라 보틀이지만 이전에 발매했었던 트랜스팅건에 들어가 있는 코브라 보틀을 사용해도 무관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 두 개의 준비물 가지고 한번 변신해보도록 하죠. 아, 뒤쪽에 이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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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블러드의 사운드를 보여주는군요. 어, 사실상 뭐 앞부분의 모든 변신 사운드를 전부 다 넣은 후반부에, 그 최후반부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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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라는 음성만 들어간 것이죠. 사실상 뭐 그렇게 크게 막 와닿는 그런, 예, 변신 사운드는 아니네요. 네, 차라리 아예 그냥 블러드 전용의 변신 사운드가 있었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테지만 앞부분에 그레이트 크로즈 드래곤까지 한 뒤에 어, 이렇게 blah blah blah가 나오니까 굉장히 아쉽다라는 느낌도 듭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피니시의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어... 블러드의 피니시음이 없네요. 네, 블러드의 피니시음은 예, 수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매뉴얼을 보더라도 블러드의 사운드가 수록되어 있는 것은 변신 사운드 하나뿐이었기 때문에 아, 이런 점은 굉장히 아쉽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에는 그레이트 크로즈 드래곤 속에 들어가 있는 음성 기믹들을 하나씩 살펴볼 건데요. 일단 보트를 꽂지 않은 상태에서 보이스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보이스는 총 열일곱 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俺は誰も殺してねえ。俺はどうしようもねえバカでクズだけど、そんなことは絶対にしねえ。どうしてどうして誰も信じちゃくんねえんだよ。バカってなんだよ。今俺にバカじゃねえって言ったばっかじゃねえかよ。人助けのビルドと自分の過去、どっちが大事なんだよ。どうよ、俺の大六巻。どうよ、俺の大胸筋。科学の力がどうとか、そういうことはよくわかんねえけど、俺はお前のことなら信じられる。セント、ボトルをよこせ。お前らさてはバカだな。あいつにはいろんなもんもらっちまったからな。多分あいつと出会わなかったら俺は人を信じることなんかできなくなってた。今度は俺があいつの力になる番だ。さあ、実験を始めようか。ヘルブロス？そんな名前だったか？あ、まあいい。今の俺は負ける気が。え？合体しちゃったよ。嘘。私は반죠 류우가です。プロテイン、ラーメン、ベストマッチ。マジ強え。マジ最強。
자, 이렇게까지가 보트를 꽂지 않은 상태에서의 그레이트 크로즈 드래곤의 사운드였고요. 이번에는 보트를 끼워서 한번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합시다.
変身。強えだろ。俺だけの力じゃねえからな。今の俺は負ける気がしねえ。なんでだよ。頼まれたわけでもねえのに、誰に感謝されるわけでもねえのに。
なんでそんなボロボロになるまで戦えるんだよ。みんなバカばっかだ。けど悪くねえ。俺は俺のために戦う。俺が信じた。俺を信じてくれた者のために戦う。俺は仮面ライダークローズだ。お前が作ったのはスマッシュだけじゃねえだろ。そのベルトを巻いて大勢の明日を、未来を、希望を作ってきたんじゃねえのかよ。誰かの力になりたくて戦ってきたんだろ。誰かを守るために立ち上がってきたんだろ。それができるのは葛城匠でも佐藤太郎でもねえ、桐生戦闘だけだろうが。うわー、なんだよこの力。負ける気がしねえ。悪いな、ヒーローは俺だ。調子よさそうじゃねえか、戦闘。目覚ませこの野郎。俺しか俺しかいねえ。戦闘を助けられるのは俺しかいねえだろう。いける。自分の意志で動かせる。目覚ませ戦闘。なんで体が動かねえんだよ。なんで立ち上がれねえんだよ。あいつは俺を信じてくれたんだぞ。俺の明日を作ってくれたんだぞ。なのに俺はまた何もできねえのか。いいのか、本当にいいのかよ。いいわけねえだろ。力がみなぎる。魂が燃える。俺のマグマがほとばしる。もう誰にも止められねえ。熱い、熱い、あ、熱いんすけど、熱い。俺は仮面ライダーだ。たとえ人じゃなくても、あんたと同じ力を持っていても、俺とあんたは違う。
あんたがこの世界を壊すって言うなら、俺はこの力を愛と平和のために使う。それが俺の信じた仮面ライダーだ。俺の相棒は桐生セントただ一人だ。知ったような口聞いてんじゃねえ。俺が知ってる奴らはみんな誰かを守るために戦ってきたんだ。誰かの幸せを祈って立ち上がってきたんだ。まだだ。お前を倒して戦闘を助ける。他人のために死ねるかよ。 <laughs> あいつと出会う前の俺ならそう言ってたと思う。最悪だ。お前のせいで俺は愚かな人間から抜け出せねえみてえだ。ありがとな。あとは頼んだ。ヒーローは俺だ。だとしてもやるしかねえんだよ。まだだ。何度だって立ち上がってやるよ。セント、お前がくれた力で俺たちは明日を作る。力を貸してくれ。気持ちが足りねえんだよ。誰かの力になりたい。誰かを守りたい。それがあいつの戦う理由だ。お前にはそんな気持ちこれっぽっちもねえだろ。桐生セントはな、正義のヒーローなんだよ。おら！何泣いてんだよ。みっともねえな。作られたヒーロー。上等じゃねえかよ。前に言ったよな。俺たちが信じた思いは幻なんかじゃない。自分の信じる正義のために戦うって。今のお前の正義は、ミサラを助けることじゃねえのか？なあ。セント、バッキバキに目覚めたぞ。今の俺たちは負ける気がしねえ。
자, 이렇게 총 서른두 개의 보이스까지 들어봤습니다. 오늘은 테리달님께서 맡겨주시고 카오스키라님께서 선물해주신 DX 그레이트 크로즈 드래곤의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이전에 리뷰했었던 크로즈 빌드캔에 맞먹는 음성 대사가 들어가 있어서 번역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긴 했습니다만 프리미엄 반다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나온 값을 톡톡히 해내는 제품이었습니다. 가면라이더 빌드 쪽 아이템을 대부분 구입하신 분들이라면 아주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제품이라 생각되네요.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위탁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